네, 선생님.
네, 네.
네, 이번 시간
뱀띠.
네,
<laughs> 네, 네.
뱀띠 차례죠? 네, 하반기 뱀띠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스물두 살 신사생. 어, 이분들은 신의 기운이나 조상의 기운이 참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유를 부렸다가는 내 것을 뺏길 운이에요. 어, 그러니까 신바람도 많고 조상의 바람도 많은데 이럴 때는 좋은 기운도 있지만 또 안 좋은 기운도 같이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태하거나 어, 태만하면 내 것을 뺏기는 운. 그래서 좀 어, 정신을 차리고 어, 하반기에는 어, 좀 열심히 내 자리에서 성실하게 좀 해야 되는 운입니다. 어, 안 그러면 내 것을 뺏겨. 그러니까 뭐 내 복을 친구한테 주게 되거나 아니면은 뭐 나 대신 다른 사람이 뭐, 뭐 승진을 했거나 아니면 뭐 시험에 합격했거나 뭐 회사에 취직했거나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어 뭐 이런 데 나, 다닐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 들으신다면 어, 정신을 똑바로 차리면 된다 그래요. 범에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듯이 어, 이, 이 성실한 마음, 나태하지 않은 그런 생각을 갖고, 요즘 또 이분들 컴퓨터 앞에 많이 앉아 계실 거예요. 그죠? 게임하시느라 이제 그런 거 좀 줄이시고 차라리 운동을 해서 정신 건강을 좀 키우시고 이러다 보면은 기운도 맑아지고 어 그래서 아이고 저놈의 자식이 이렇게 노력을 하는구나. 조상이나 신에서도 도와주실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리고 서른네 살 기사생, 이분들은 여행을 삼가야겠다 이래요. 어, 다치거나 안 좋은 기운이 따라서 하반기 여행을 잡아놓고 해외, 이제 해외여행이 좀 풀렸잖아요. 그런 분들 해외여행 풀리고 이렇게 좀 해외나 뭐 여행 생각하시는 분들 조금 자중자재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갔다 오면 변동수가 생겨요. 이동수가 생기기 때문에 내 직장을 잃거나 변화변색이 생겨서 손재수가 들어와요.
음,
손재수는 재물의 손해라는 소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가서 다치는 일은 눈에 보이지만 눈에 안 보이는 액운이 따라들어서 변동, 변화 이런 게 많이 따라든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움직임을 좀 덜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마흔여섯 정사생, 어, 개나리 보찐진다. 짐에 짐을 얻어가는 형국이다. 이거는 어, 좋은 소리일 수도 있고 나쁜 소리일 수도 있어요. 짐에 짐을 얻어간다. 지금 내가 좋은 기운이에요. 좋은 기운이기 때문에 더 좋은 기운을 얻어갈 수도 있지만 나쁜 기운이면 나쁜 기운을 얻어갈 수도 있는 분들이 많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더 어깨가 무거워지실 수 있는 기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어, 자기 그릇 관리를 잘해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본인은 아실 거 아니야. 내 역량이 어디까지라는 거를. 그러니까 다 재정비해서 내 그릇을 챙긴 다음에 그 짐을 어, 좋은 짐을 받아서 음, 아무래도 그 그릇에 담거나 내가 짊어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또 이해 안 되시는 분은 직접 오세요. <laughs> 그리고 을사생 만사형통이다 이러세요. 음, 이분들이 성실하면 큰 애군액사를 물리칠 수 있다 이래요. 조금 나태한 면들이 있, 있어요. 이분들은 좀 생각이 여유롭고 조금 뭐라 그럴까, 옛날로 말하면 유유자자 이렇게 시를 쓰고 그냥 예술을 즐기고 그냥 이렇게 하셔야 되는 분들이 그런 성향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은 어, 올해는 만사형통, 지금 내 자리 하시는 일에서 어, 열심히만 하면 변화변생 유지만 하고 가면 큰 어, 애구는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귀를 닫아라 그래. 음, 귀가 좀 얇으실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어, 이게 뭐가 좋대? 이거 한번 해볼래? 이러고 뭐 투자를 해볼래? 아니면 여기 다녀봐 그만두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누가 꼬임을 한다, 무슨 소리를 듣는다 이랬을 땐 귀를 닫아버리세요. 이분들 또한 변화변색을 주시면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유지만 하고 가면 만사 형통으로 모든 게 그냥 이루어진다. 이렇게 아, 귀인의 운이 많을 거예요, 이분들이. 그렇게만 진행하시면 되고요. 칠십 세 계사생, 이분들은 조금 몸에 칼을 댈 운이다 이래요. 음, 나이도 나이시지만 그것 때문이 아니라 좀 액살이 많이 끼는 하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왜 이제 어, 밤, 음, 겨울 되면 잠을 자잖아요, 뱀들이. 그렇기 때문에 어, 다 그런데 왜 유독 칠십만 그래요? 이렇게 이 계사생들만 일어나요? 이러지만 이분들이 액살 액운을 받아들이, 몸으로 받아들이는 기운을 가졌어요. 하반기부터는. 그래서 어, 스펀지 같은 그런 기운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걸 내 몸으로 갖고 오는 거야. 물기도 그렇고 뭐 다. 그러기 때문에 그 몸에 물이 닿아서 물에서 잠자면 편안해요? 아니죠. 어, 그만큼 기운이 안 좋은 기운을 많이 내 몸으로 어, 빨아들이는 기운이 있어서, 근데 좋은 기운도 갖고 올 수도 있어요. 그런 기가 좀 살아나는 그런 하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쁜 기운을 받아들일 땐 칼을 댈 수 있는 운이 들어와요. 어, 좋은 기운을 받는 분들은 더 좋은 일이 생기시겠지만 어, 이 스폰지 같은 몸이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습기를 빨아들인다. 그래서 내 몸으로 안 좋은 기운이 들어서 몸에 칼을 댈 수 있으니 어, 건강 관리, 건강검진 이런 거를 좀 철두철미하게 하시면 어, 큰 거 작게, 작은 거 없게 이렇게 넘어가지 않을까 봅니다. 음, 그렇게 해서 또 뱀띠들 이렇게 해서 또 하반기도 잘 힘든, 진짜 시국이 너무 힘들잖아요. 힘들 때 그래도 조금 도움 되실까 몇 자 이렇게 미리 뽑아봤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